이월달에 투자할 만한 최고의 인공지능 AI 주식 두 가지 기사 요약입니다. 이 기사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투자 트렌드 중 하나인 생성 인공지능 AI 분야에 주목할 만한 기업 두 곳, 하드웨어 제공업체인 Nvidia와 소프트웨어 회사인 Palantir Technologies를 소개합니다. 일. Nvidia. 지난 열두 개월 동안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지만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. 데이터 센터 AI 칩 판매로 인해 삼 분기 매출액 이백육 퍼센트 증가, 순이익 십이 배 이상 증가, 정부 시장 진출 및 데이터 플랫폼 구축을 위한 파트너십 확대. 주식 가치는 향후 성장 가능성을 반영하지 못해 저렴한 수준 전망 수익 비율 삼십일 배입니다. 이. Palantir Technologies. 공공부문 고객을 위한 데이터 마이닝 및 머신러닝 도구 제공. 민감한 임무 수행 경험 및 보안 허가로 인해 정부 계약 시장에서 경쟁 우위 확보. 삼 분기 순이익 흑자 전환, GAAP 기준 사 분기 연속 수익. 주식 가치는 비싸지만 전망 수익 비율 육십이 배, 건실한 재무 상태 및 새로운 AI 성장 동력으로 성장 가능성 높음. 결론. Nvidia와 Palantir Technologies는 모두 인공지능 분야에서 각자 강점을 지닌 기업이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투자 전 각 기업의 사업 특성, 재무 상황, 시장 환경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저는 에스오엑스엘과 팔란티어 투자자로서 이러한 기사만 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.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의 선두주자인 두 기업에 장기 투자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길 기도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